가자. 맥스팩스 초상화 바꿨네. 화이트 래빗. 이럴 때도 어? 화이트 래빗이 클램이 하네? 막 이러면서 괜찮을지도? 맵을 이제 또 분석을 하는 거죠, 여기서. 피지컬 유저들의 대결. 과연 클램은 맥스팩스의 삼 barrack 같은 거 어떻게 막을까요? 일 등 이백, 이백 달러, 이 등 백 달러, 삼 등, 사 등 오십 달러. 맵 뭐 빼기 뭐 뭐가 좋은지 잘 모르면은 잘하는 애들이 하는 맵 하면 돼. 잘하는 애들이 개념도 좋아서 잘하는 거야. 이 정도면은 규모가 괜찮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득이죠. 이런 규모의 대회가 일주일에 한 세네 개가 있잖아. 세 개 정도 있다고 치면은 되게 투가스를 해주네요. 근데 이 그런 생각도 드는 게 투가스가 제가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넘, 아니 점추를 막는다고까지 생각하면은 투가스가 나쁘지 않을지도? 어 근데 투 하는 거 같으니까 올인일 수도 있어요. 아, 빠, 빼네요 하나. 괜찮아. 맥스팩스는 근데 여기다가 수정탑 지을 것 같은데요? 와, 못 봤다. 못 본 척은 아닐 것 같아요, 클램이. 맥스팩스 같은 경우에는 저기다가 probe 숨겨놓고 나중에 오고 이런 거 안 해가지고.
사신 이렴차 해주면서 최대한 빠르게 마인 드랍을 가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렴차 찍는 이유? 그냥 최적화용이기도 하고, 이럴 때 찍는 거는 투사신으로 잘하면은 사도를 맞긴 하는데, 네, 이렇게 맞긴 하는데 나도 죽으면 손해거든요. 오, 그래가지고 염차를 찍어가지고 얘 몸빵도 해줄 수도 있는 거죠.
부속 건물 완성.
안정감이 좋죠, 투사신 일염차가. 이거 안 빼는 거예요, 일부러. 이거 빼는 probe가 지금 들어오는 거를 테란이 봐버리면 어 뭐야 뭐 이상한 짓 하다가 이거 왔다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늦게 가려고 하는 거고. 근데 이게 결국에는 맥스팩스가 전진 게이트를 하는 의미가 없는데? 얘로 엄청난 피해를 주는 게 아니면? 와, 어, 삼 킬? 오, 이거 너무 큰데요? 이러면 전진 게이트를 한 의미가 있는데? 근데 지금 이거 추적, 얘 얘네 떠나죠? 근데 클램도 정면에 병력이 좀 놔뒀어요, 병력을. 오, 잠깐만요. 아, 오, 근데 여기서 맥스팩 늦게 받고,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패기가 오히려, 아니 아니 클램이 오히려 좋다? 와, 저 사크를 잡긴 했는데, 와, 이러면은 오히려 클램이 좋죠? 쉬. 이걸 어떻게 클램이 이득 봐? 그럴 수 있지. 왜냐면 정면에 삼 추가 아니고 투추 일 예언자, 아, 일 사도여가지고 그건 충분히 테란이 이득 볼 수 있는 싸움이긴 했습니다만. 오, 일꾼 또 잡아주고요. 근데 클램이 병력 싸움에서는 이겼는데, 오, 일꾼 여기서 또 잡아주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와, 폭탄 잘 던졌고요. 사 킬. 클램은 육 킬 당했고 사 킬도 해줬고. 그래서 나가보나요? 네, 나가봅니다 한번. 안 나가봅니다. 이거 게이트 깨로 한번 가봅니다. 투사신 일 염차로 이득이죠. 이러면서 추적자 가지고 있고요. 와, 맥스팩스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 거야? 오, 미쳤다 미쳤다. 미친 손에. 어, 근데 이것도 막나? 이게 지금 방금 애매하다. 추적자가 많이 죽었어요. 근데 그 위치 좀 조정해주고요. 추적자 이 정도에서 맥스팩스 열두 시 돌려주면서 고위기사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네. 해방선 출발.
부속 건물 완성.
맥스팩스 일부러 추적자 안 보여준 거죠. 해방선 키라고. 이제 테란은 아싸 속였다 이러고 해방선 키려고 한 건데 일부러 숨겨. 이게 세 개 내려줬고요. 저거 이제 내리게 되면서 barrack을 지을 돈이 생기겠죠. 이거는 근데 지게 때문에 생긴 건 아니에요. 원래 생긴 것 같네요. 이게를 방금 내렸는데. 사무료선 출발. 옵저버 이제 오고요. 이렇게 되면은 오, 이거 클램 잘 들어간 건데 이거? 오, 맥스팩스 공간기도 그냥 떠나고 안 오네요. 이러면 이거 어떻게 막아? 와, 해병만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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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이러면서 맥스팩스도 견제해주고요. 와, 일꾼 아홉 마리 잡긴 했는데 맥스팩스는 지금 병력이 상해가지고. 클램 정면 왔죠 지금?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지지. 와, 이거 뭐야? 토스 이기기 왜 이렇게 쉬워? 첫 번째 만핏입니다.
레이너 마나를 보러 가지 않았을까요? 와디. 아, 여기가 게이트, 게이트 인공제어소로 막히나 보네. 엠베러시? 엠베러시 가는 것 같죠? 근데 맥스팩스랑 클램한테는 엠베러시 무조건 하면 좋죠. 저는 아까 클램이랑 할 때 까먹어가지고 안 했는데 무조건 하면 좋죠. 이 친구들은 어? 근데 맥스팩스 no search? 의식한다. 와, 뭐야, 맥스팩스 원래 이런 거 의식 안 하는데? 하면 안 좋아요. 일꾼 세 개 나옵니다. 어? 이건 끌레망이 실패했다고 보는 게 맞겠죠. 원래 예전에 이렇게 들켰을 때 옆에다가 하나 더 짓기도 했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들키면 그냥 돌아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손실자원. 맥스팩스는 삼십칠이 왜 올라가 있는 거예요? 사신 더블, 언덕 사신 더블 해줍니다. 수치상으로는 맥스팩스가 손해인데? 정가스 언덕 더블 해주면 보시면은 근데 엠베러시 하잖아요. 토스랑 테란이랑 멀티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 이제 반 완성. 하도 떠나는 타이밍 기다렸다가 올라가려고 하는 거죠. 클램도 맥스팩스 맞춤을 계속 하는 거예요. 맥스팩스가 원래 이거 안 막는데 이번에 또 막으면서 이렇게 해주고 있고요. 다르다 맥스팩스 지금. 지금도 보시면은 클램도 이거 언더컴 하는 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마당에 대놓고 지었으면 이거 못 지켜요.
팩스 투사도까지 달립니다. 오. 아, 이, 그러니까 이 친구 둘이가 속도가 빠르니까 사도를 얘네둘이 쫓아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이용해서 일 사도를 하나 잡았기 때문에 이제 맥스팩스는 좀 무섭죠. 이것도 잡힐 수가 있어서. 근데 이 사도가 뭐 살아있어봐야 나중에 할 게 없으니까 지금 타이밍에 적극적으로 좀 써주는 모습이고, 일 해병 육, 일 마인 육 해병 떠납니다. 이것도 잡아? 이거 살아? 살고요. 마인드랍 갑니다. 어, 이거 언덕에다 내리면 맥스팩스. 근데 본진에 보호막이 없어서 클램 이러면서 정면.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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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일꾼 타겟팅 계속 다 잡아주면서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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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와, 진짜 잘한다. 와, 맥스팩스도 최고다. <laughs> 피해를, 피해를 이렇게 준 거는 이 정도 준 것도 대단한 거긴 한데 이후에 밴시가 통할 확률이 높아요. 밴시 은폐 되거든요. 맥스팩스에 다, 어, 여기다 소환하면 안 되는데요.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있다. 끝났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탱크 위치 봐라. 미친놈 아니야? 와, 탱크 위치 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이제는 사이즈 다 만들어 놔가지고 그냥 스팀 방패 될 때 나가면 끝나요. 맥스팩스도 워낙 불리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피해를 계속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탱크 위치를 조금씩 수정해주고 있었고요. 아, 탱크 위치 좋다. 오, 터렛까지. 워낙 유리하기 때문에 이거 다크만 아니면 이긴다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일벤시 올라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욕심 부리지 않고 바로 빼주는 게 또 너무 좋았고요.
부속 건물 완성.
와, 탱크 위치가 맥스팩스도 징하긴 한데 보호막 없을 거 그죠? 열두 시 보호막 없죠. 맥스팩스도 삼 가스에서 어떻게든 관문 지어 짜내가지고 나오는 거 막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삼 가스인데도 불구하고 인구 차이 이렇게 납니다. 와, 본진에 또 보호막 없지. 왜냐 이미 너무 많이 털려가지고 이거 보호막 짓기엔 좀 그렇죠. 털리고 짓는 게 되게 토스 입장에서 손해다 보니까요.
연구 완료.
와, 따 구 킬. 일꾼 이십일 킬?
연구 완료.
아니, 맥스팩스를 상대로 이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클램이 신희범을 상대할 때도 그렇고 맥스팩스를 상대할 때도 그렇고 진짜 조성주와 클램이 진짜 another level이긴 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맥스팩스 상대로 이렇게 하는 테란이 있나 하려고 했는데 얼마 전에 조성주가 보여주긴 했죠. 이렇게 초반에 깔끔하게 이긴 건 아니지만 후반 운영 가서 그냥 혼내줘 버렸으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여기다 또 two mine 박아놔서 분광기 잡았어요. 미치겠다 미치겠다 진짜.
업그레이드 완료.
와, 이 근데 진짜 신기하지 않아? 이게 안 보여. 클램은 이게 한 번 안 보이니까 계속 안 보이나 봐 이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또 사이로 들어가는 거죠.
부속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맥스팩스. 그래서 열두 시 벙커 리페어. 와, 벙커 고쳤다 고쳤다. 미친놈이다 미친놈이다. 열두 시 밀었다. 이씨, 미친놈이다. 여기 막았다. 미친놈이다. 와. 띠릭.